네, 대한민국의 희망티비 케이에이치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국내 대학에 있는 동성애 동아리의 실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국내 대학에 어떤 동성애 동아리가 있고 어, 또 무슨 활동을 하는지 오늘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이천십삼 년도 칠월 한국경제매거진 기사인데요. 예, 우리 여기 있습니다. 커밍아웃 동성애 동아리 캠퍼스의 퀴어 문화인데요. 이화여대 변태소녀 하늘을 날다, 고려대 사람과 사람, 중앙대 레인보우 피시, 연세대 컴투게더 쭉 있는데요. 예, 이 대학교 안에 있는 동성애 동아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국내 대학에 있는 동성애자 동아리 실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건국대, 경기대, 경북대, 경희대, 쭉 고려대, 단국대 쭉 나와 있죠. 예, 아니, 약 서른두 개의 예, 국내 대학의 동성애 동아리를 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이 기사는 이천십일 년도 십이월 기사인데요. 어, 서울대학교 그 미대 졸업전에서 어, 반동성애 작품으로 시끌이라는 기사인데요. 어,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어, 이 동성애자 동아리에서 이런 벽보를 붙였습니다. 네 옆에 나 있다. 어, 레즈가 어때서? 어, 게이가 어때서? 예, 이런 벽보를 붙였는데, 어, 여기에 이제, 어, 도장을 찍었대죠. 예, 이 도장을 찍었는데, 아, 이건 또 다른 기사입니다. 한국일보에 서울대 미대생 반동성애 작, 어, 졸업작품 시끌시끌. 예, 그래서 이 How could your life be created? 남성과 여성의 그런, 어, 기호를 사용해서 당신의 생명이 어떻게 창조될 수 있었느냐 라는 의미의, 예, 그런 스탬프를, 어, 찍었다고 하는데, 어, 이것에 대해서 인권 침해다라고, 어, 그렇게 동성애 동아리에서, 어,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동성애 동아리가, 어, 이것에 대해서, 어, 이 작품이 전시까지 올 수 있었던 현실을 개탄하며 해당 작품의 전시를 철수하고, 어, 반인권적이고 차별적인 작품으로 주어진 졸업 자격을 박탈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라고, 어, 그렇게 주장했다고 합니다. 대학 내에서, 어, 동성애에 대해서, 어, 찬성하면 찬성했지, 어, 반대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어, 졸업 자격도 박탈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서울대 미대생은, 어, 이 작품을 하고 나서, 어, 졸업을 다행히 했다고 합니다. 서울대, 이 서울대 동성애 동아리가 언제 시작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서울대 동성애 동아리가, 어, 천구백구십구 년도, 어, 시월 오일 한겨레 기사에 보니까 국내 동성애 동아리 첫 공식 인정된 게 이 서울대 마음 공공육이라는, 어, 이런 동성애 동아리가, 아, 국내에선, 어, 최초로, 어, 동아리로 공식 인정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동아리는, 어, 대학 본부의 지원금도 받게, 예, 됐다고 합니다. 이천육 년도 팔월 기사에 보면 서울대에서 그래서 동성애자 등, 예, 성소수자 대-, 대학생들이 자신들의 이야기를 담은 잡지를 창간하게 됐다고 합니다. 퀴어플라이라고 발간했다고 하는데, 어, 시선이란 내용을 주제로, 어, 이 동성애자의 생각과 이들을 바라보는 사회의 시선에 관한 내용을, 어, 담았다고 합니다. 예, 이 서울대학교 홈페이지에, 예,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예, 큐이즈. 예, 이 큐이즈가 바로, 어, 동성애 동아리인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 홈페이지가 사라졌네요. 예, 이, 이 동성애 동아리 큐이즈가, 아, 이 트위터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어, 큐이즈, 퀴어 인 에스엔유. 그래서 서울대, 예, 성적 소수자, 그러니까 동성애 동아리가 되겠죠. 예, 서울대 학생회관에 삼월 삼일 날, 아, 현수막을 걸어놨네요. 관악에 오신 서, 어, 성소수자, 비성소수자 신입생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예. 여기 내용에 보니까, 어, 서울대학교의 마래연 연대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예. 이 마래연이라는 것은 마포구 레인보우 주민연대라고 그래서, 예, 마포구에 있는 그, 어, 동성애자 연대를 의미하죠. 어, 이 현수막의 내용이 지금 이곳을 지나는 사람 열 명 중에 한 명은 성소수자입니다. 라는 그런 현수막이 되겠죠. 그러니까, 어, 서울대생뿐만 아니라 교수들, 직원들 다 합해서 예를 들어 만 명이라고 그러면은 만 명에, 예, 그러니까 천 명이 되겠죠. 천 명이 성소수자라는 얘기 되겠죠. 예, 여기도 보니까, 예, 현수막이, 예, 걸려 있네요. 예, 마포 레인보우 주민연대. 서강대에도, 어, 신입생 열 명 중에 한 명은, 예, 성소수자입니다. 신입생이 천 명이 왔다 그러면, 예, 백 명은, 예, 성소수자라는 얘기죠. 대학 성소수자 모임 연대 출범했다라고 하는데요. 서울대, 서강대, 이화여대, 카이스트 등 전국 십팔 개 대학 성소수자 동아리가 참여한 대학 성소수자 모임 연대 큐브가 지난 일월 출범했다. 이 큐브라는 것은 퀴어 University가 되겠죠. 네, 트위터에 있었습니다. 대학 성소수자 모임 연대 큐브라고 그래서 대한민국 대학 내 성소수자 모임들의 연대 큐브입니다. 동성애 단체 중에서 이 대학이 연대에서 모여서, 어, 시작된 것이 바로 이 동성애자 인권연대라는, 어, 그런 단체죠.
그래서 이 동성애자 인권연대 활동 연혁을 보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구십칠 년도 구월 구일 날 가칭 대학 동성애자 인권연합 건설준비회 발족에서 천구백구십칠 년도 십일월 이일 대학 동성애자 인권연합 대동인 정식 출범, 노동법 안기부법 개악에 반대하는 동성애자 연대투쟁위원회 위원 양지영의 여러 대학 학생들이 발기인이 되어 발족했다. 동성애자 인권연대가 바로 이런, 어, 대학 동성애자들이 모여서, 어, 그렇게 발기인이 되어서 발족된 그런 단체죠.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힘내라 민주노조 이주성 희망버스. 예. 예. 이런 활동을 하고, 어, 또한 어떤 활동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에, 이제 현대차 희망버스, 예, 희망버스와 같이 현, 현대차 노동자 희망의 버스, 비정규직 모두 정규직 전환, 현대차 노동자 희망의 버스. 그 다음에 또 어떤 활동하는지 보겠습니다. 예, 강정의 평화가 우리의 평화. 예, 강정의 평화가 제주 해군기지 전면 백지화. 예, 거기 또 같이 연대해서 활동하고 있네요. 다음에는 예, 밀양 희망버스에 같이 또, 어, 연대해서 활동하고 있네요. 예, 이렇게 대학 동성애자 동아리가 아, 발족돼서 시작된 이 동성애자 인권연대에서 예, 이런 운동과 함께 연대하고 있네요. 예, 여기 민중언론 참세상에 보면 예, 이런 아, 희망과 연대 자리에 무지개가 깃발이 같이 간다. 그래서 쌍용차 노동자, 비정규직 노동자 이런 운동을 하고 있네요. 예, 이 포스터들은 예, 동성애자 인권운동을 하고 있는 단체들에서, 어, 있는 사진을, 어, 가져온 겁니다. 예, 이상으로 국내 대학 동성애 동아리 실태를 알아보고 이 동성애 동아리들이 어떤 일들을 하는지에 대해서 아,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감사합니다.